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담은 건축가입니다. 저 오늘은 어, 이 층 주택인데요. 사십 년 된 집이래요. 사십 년 된 집이고, 어, 이제 주택, 주택으로 쓰다가, 어, 강아지 옷을 만드는 그런 공방으로, 예, 상가로, 어, 용도 변경을 하셔가지고, 예, 쓰시기로 해서, 어, 주택 리모델링 중입니다. 지금 아직 철거 단계에 있고요. 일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나중에 어떻게 바뀌실, 바, 바뀌게 될지 한번, 어, 구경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내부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원래 주방이 있던 자리인데요. 네, 주방이 있던 자리고, 지금 싱크대랑 전부 철거를 다 해놨는데, 어, 노출로, 노출 세멘 느낌으로 해서, 예, 바닥은 타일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주방으로 쓰시는 게 아니고 쇼룸처럼 쓰신다고 하네요. 천장이 되게, 예, 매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옛날 집인데 나무로 마감을 다 해놓은, 어, 약간 일본식 건물 같은 느낌이 나죠. 자, 방의 모습이고요. 천장은 지금 철거를 했고, 예, 방의 모습입니다. 집이 굉장히 넓어요. 자, 그 다음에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어, 옛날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는 주방으로 쓰신 것 같은데, 어, 간이 주방으로 쓰신 것 같은데, 어, 여기에 싱크대를 놓고, 어, 하실 거라고 하시네요. 자, 여기는, 예, 아까 그 방보다는 조금 작은 방이고요. 자, 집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일 점 오 층이 있어요. 일 점 오 층. 네. 한 대여섯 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샤시도 지금 철거를 해놓은 상태고요. 나중에 여기 보시면은 담벼락이 있는데, 어, 전부 다 허물 거예요. 그래서 담이 없는, 그리고 대문이 없는 집으로 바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나무들을 최대한 살려 가지고, 어, 디자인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색감을 조금 넣어서 코팅을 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이제 이 층입니다. 이쪽은 창고로 쓰실 공간. 네, 옛날 화장실이죠. 화장실이고, 여기는 네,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창이 좋아서 채광이 정말 좋아요. 예, 중간, 중간 방이고요. 여기는 예, 이 층 큰 방입니다. 여기도 테라스가 이렇게 커요. 앞에 목련나무도 보이고 좋네요. 자, 여기 바닥은, 바닥이 너무 오래돼서 어, 타일 밑에 메쉬가 깔려 있는데 그게 다 삭았어요. 그래서 전부 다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부 다 까고, 어, 타일을 새로 깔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 집의 마당 부분입니다. 지금 쓰레기가 굉장히 많은데, 네, 다 치워야 돼요. 마당을 조금 이쁘게 꾸며가지고 한번 상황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어떻게 바뀐지 나중에 조금 더 이뻐지면 그때 한번 중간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감사합니다.